바다 사진 잘 나오는 곳 4곳. 사진 명소로 사진 애호가와 여행자들에게 인기 있는 장소입니다. 장호 한강원도 삼척은 한국의 나폴리라 불릴 만큼 아기자기한 항구와 에메랄드빛 바다가 아름답습니다. 바다 위로 떠있는 투명 카약과 바위 절벽이 어우러져 독특한 풍경을 자아내며 일출과 함께 촬영하면 인생샷을 남기기 좋습니다. 외옹치 해변 강원도 속초는 비교적 조용하고 청정한 해변으로 속초의 수욕장과 설악산의 풍경을 동시에 담을 수 있습니다. 외옹치 바다향기로 산책로는 절벽 위에서 바다를 내려다보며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최고의 촬영 포인트입니다. 죽성드림 성당 부산 기장은 바닷가 절벽 위에 세워진 유럽풍 성당 세트장으로 드라마 드림의 촬영지로도 유명합니다. 푸른 바다와 하얀 성당의 조화가 이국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특히 해질 무렵 노을과 함께 촬영하면 몽환적인 느낌을 더할 수 있습니다. 협재 해변 제주도는 하얀 모래사장과 투명한 코발트빛 바다가 인상적인 곳입니다. 멀리 비양도가 보이는 수평선과 바다 위를 걷는 듯한 느낌을 주는 얕은 바다에서 사진을 찍으면 제주다운 청량한 풍경을 담을 수 있습니다. 이 네 곳은 모두 각기 다른 매력의 바다 풍경을 제공해 계절과 시간대에 따라 색다른 분위기를 사진에 담을 수 있는 최적의 장소들입니다.